지금은 오월 사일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이십일 분, 저녁 여덟 시 이십삼 분, 제주온도 이십일 도. 밥 있습니까? 어, 밥 있네? 그럼 부침개 먹어야지. 부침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 있을 땐 부침개지. 자, 부침개 묵은지를 잘라놓은 게 있습니다. 밀가루를 빼야지. 먼저 밀가루를 빼고 부침가루, 밀가루가 아니라 부침가루. 자, 있습니다. 부침가루하고 부침가리하고 뭐가 틀린지 아십니까? 뭐가 다른지 아십니까? 부침가루는 밀가루로 만들고 부-, 부침가리는 밀가리로 만듭니다. 알겠습니까? 됐어. 이 정도 되겠어. 됐어. 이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밀가루와 밀가리 차이점 아시죠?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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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보이지 않게 사랑할 거야, 야야. 자, 젓가락으로 비비면 제일 좋습니다. 어, 많은데? 이거 어떻게 다 먹지? 엄청 많은데? 거품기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걸로 저으면 됩니다. 잘 저줍니다. 잘. 인생도 잘, 공부도 잘, 일도 잘, 잠도 잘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엄청 쉽습니다.
됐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약간 반죽을 묽게 하는 편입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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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후라이팬 나오세요. 자, 한번 부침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불 켜주고, 자, 수저로 만든 가스레인지 불도 수저로 켭니다. 기름 부어주고 넉넉하게 부어줍니다. 넉넉하게. 좀 줄여주고, 이제 부침개를 부치겠습니다. 자, 김치로 먼저 제일 가쪽을 잡아줍니다. 틀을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 뒤집을 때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가장자리가 김치가 있으면 김치가 파삭파삭 잘 익습니다. 엄청 맛있습니다. 김치가 파삭파삭하면 우리가 고기 구워 먹을 때 파삭파삭하면 맛있지 않습니까? 자, 김치로 가장자리를 잡아주고 다 잡아줬으면 또 군데군데 놔줍니다. 잘 익으라고. 김치가 바삭바삭 익으면 맛있습니다. 자, 저 부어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기름이 골고루 가도록 제 후라이팬이 싼 거 샀더니 밑에가 볼록해졌습니다. 그래서 <coughs> 기름을 한쪽으로 보내야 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좀 약간 줄이고. 자, 거의 다 익었습니다. 비가 어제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침개를 해 먹습니다. 이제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뒤집으면 튀니까, 자, 처음에는 욕실로 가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준비. 어, 엄청 잘 뒤집어졌습니다. 성공! 성공! 됐습니다. 한쪽만 잘 피면 되겠습니다.
엄청 잘 집어졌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요. 아, 뜨겁다, 뜨거워. 자, 기름을 좀 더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낮으니까 자, 기름을 충분히 해줘야 됩니다. 튀기듯이 붙이면 엄청 맛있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꾹꾹 눌러주면 됩니다. 고양이 꾹꾹이, 꾹꾹이처럼 꾹꾹 눌러주면 잘 되겠습니다. 불 좀 줄이고. 아, 엄청 많습니다. 완전 피자 같습니다. 피자. 피자, 피자. 아하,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꾹꾹 눌러주고, 아주 잘 붙여졌습니다. 노릇노릇 누룩끼리 맛있습니다. 꾹꾹 꾹꾹 됐습니다. 한번 더 뒤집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여기서 뒤집어도 됩니다. 다 익었기 때문에. 아싸, 아주 잘 뒤집어졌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엄청 좋습니다. 꾹꾹 눌러줍니다. 꾹꾹.
완전 피자입니다. 피자. 됐습니다. 이제 타니까 약불로 살 해주면 되겠습니다. 한 이, 삼 분만 해주면 끝났습니다. 자, 막걸리를 할 동안 자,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오늘 막걸리 샀습니다. 옹기종기 막걸리, 옹기종기. 옹기종기 거꾸로 들어서 자, 막걸리 들고 막 못살게 합니다. 못살게 괴롭힙니다. 막걸리를. 그러면 엄청 맛있습니다. 흔들어줍니다. 흔들어줘. 자, 누워서 쉬고 계시고. 어? 언니네 산지 직송합니다. 엄, 염정아, 아, 이쁘지 않습니까? 음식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고 착하고 친절하고 음, 최고지 않습니까? 이정재 나왔습니다. 이정재 가겠습니다. 한번 더 뒤집어야 됩니다. 골고루 잘 익도록 또 뒤집어 주겠습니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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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양호한 겁니다. 끝에가 좀 덜, 덜 뒤집어졌지만 양호한 겁니다. 부침개는 과감하게 뒤집어야 됩니다. 과감하게. 잘 익고 있습니다. 잘. 더 뒤집고. 아싸, 엄청 잘 뒤집어졌습니다. 자, 꼭꼭, 꼭꼭, 고양이 꾹꾹이. 잘 뒤집어졌습니다. 오, 좋아, 좋아. 아주 잘 되고 있어.
아주 좋아. 불 좀 줄이고. 잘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만 끊고 먹는 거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로또 일 등 되시기 바랍니다. 세금 빼고 일 등 이십오억 화이팅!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꼭 되시기 바랍니다. 일 등 이십오억 화이팅! 감사합니다.